빗줄기가 콘크리트를 두드리는 소리 뭔가 무섭지 않아?
무서워요?
응. 전부 다 쓸어갈 것 같잖아.
예보는 소나기인 것 같던데요.
그러니까 매체가 주는 정보를 믿을 수 없을 때는 말이야.
일단 박사님 뭐 먹을래요? 김치파전?
응. 쌀막걸리 그거랑.
지혜 박사님, 오늘은 만취하시면 안 돼요. 택시비 아깝다고요.
알았다니까. 내일 테스트인데 내가 과음을 하겠어?
그건 제가 모르죠.
어쨌든 내일이면 검증 가능하겠네. 우리가 했던 일이 가치가 있었는지 어떤지.
괜찮을까요? 결과물이 그냥 껍데기 뿐일지도 모르는데.
진짜 결과물이 어떨지는 봐야지. 나는 꽤 확률이 높은 것 같은데? 유전정보 해석은 잘 됐다고 생각해. 우리 가설이 맞다고 하면.
유전 정보만으로 이미 사망한 인물의 인격 정보까지도 추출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인격 정보를 완벽하게 추출하는 게 가능하다면 개인의 운명을 들여다보거나 죽은 사람과 다시 만나는 것도 가능하겠지?
그렇겠죠. 인격 정보, 유전 정보로 치환된 인격 정보야말로 생전의 행동 원리라는 거니까.
인간은 태어나기 전부터 최후까지 설계되어 있는 존재일지도 몰라. 그게 우리들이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대전제. 사람이 자기 운명을 알 수 있다면 헤매는 일도 적어질 거야.
정말 그렇게 되면 좋겠네요. 내일 검증도 깔끔하게 잘 끝나서.
어쨌든 중요한 건 너가 잘하면 돼. 지금까지는 잘 했으니 된 거고.
왜 맨날 어려운 건 저한테 시켜요? 역시 비가 올 때는 김치파전에 막걸리죠.
건배부터 먼저 해. 우리의 가설이 증명되기를 바라며.
네, 건배.
전내 다이브는 위험을 동반한 작업이에요.
그래서 나도 같이 하겠다는 거야. 소중한 조수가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목숨 걸고 일을 해주겠다는데 사장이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
당장 위험한 건 둘째 치고 체력적으로 힘들 거라고요. 박사님 평소에 운동도 안 하시잖아요.
<clears throat> 어쨌든 나도 할 거야. 부활한 독재자가 어떤 모습인지도 궁금하고.
어쩔 수 없죠. 알고 계시겠지만 안전수칙대로만 해주세요.
걱정 마. 이걸 기획한 사람도 실행한 사람도 나니깐.
실제로 시스템을 만든 건 저지만요. 다이브 개시! 유닛 코드 피 제로 원 박정희 로드합니다.
뭐야? 여기가 mind uploading이 이루어지는 서버를 모델링한
성공했네요. 그럼 남은 건
mind uploading에 성공한 대상을 찾는 거지. 좌표 설정은 맞게 했잖아.
음, 여기 계시죠? 박정희 대통령.
이건 참 기묘한 일이군. 난 가슴에 총을 맞았어. 의식이 끊어진 건 조금 더 지난 뒤였던 것 같지만
다행이네요. 마인드 업로딩도 성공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인가요?
거기에 있었던 건 재규였어. 권총을 든 남자는 어디로 갔지? 차 실장은 무사한가?
박정희 대통령. 시월 이십육일은
시월 이십육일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대통령 각하, 김재규의 암살은 성공했어요.
그런가? 재규가?
김재규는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각하를 살해했다고 밝혔어요. 그리고 각하를 쏘기 전에
알고 있어. 차 실장은 샀지. 둘은 사이가 좋지 않았어. 그러면 여기는 저승인가? 자네들은 누구지?
저희는 mind uploading을 연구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음, mind uploading이라고?
각하의 피가 묻은 와이셔츠에서 유전 정보를 추출하고 그 유전 정보를 통해 각하의 인격 데이터를 분석해 컴퓨터에 심었습니다.
그런 게 과학의 힘으로 가능한 건가? 그런 일이 가능할 정도로 시대가 바뀌었다는 건가?
각하가 돌아가신 지 사십오 년이나 흘렀습니다. 그때랑은 과학 발전의 수준이 다르죠.
음,
이 공간도 전기신호로 재현된 각하의 기억입니다. 물리적인 공간이 아니에요.
그런가? 조금 발전하고 성공했구나. 그러면 당연히 아이들은 잘 지내겠지? 집사람이 먼저 일찍 가서 아이들이 많이 힘들었어. 근영이나 지만이는 잘 챙겨주지 못했지.
프랑스에 가 있던 그네한테도 미안한 짓을 했었지. 갑자기 귀국하라고 해서는 집사람 역할을 대신하게 했으니. 어떤가 아이들은? 그네는 잘 지내나?
박근혜 대통령은
따님은 십팔 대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하지만 국민이 요구하고 국회가 주도해서 집권 오 년 차가 시작될 때 탄핵됐습니다.
그게 무슨 소린가?
정말 감사합니다, 실장님.
저한테 감사할 거 없어요. 이사님께서도 바라시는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인격을 저희가 부활시킬 수 있다면
대통령께서 독재자였다는 오해만 풀어주실 수 있으면 돼요. 그렇게 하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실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뒤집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세요?
박정희 대통령이 독재자였다는 여론 말인가요?
그런 것도 포함해서 집단이 설정한 진실이요. 미디어와 교육계, 주류 출판 문화계가 설정한 진실 말이에요.
이미 다들 세뇌당해 있다. 그러한 뜻인가요?
저는 최선을 다할 겁니다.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김지혜 박사님, 이건 계기가 될 겁니다. 박사님 개인의 트라우마에 있어서도, 대통령님 유가족들에게 있어서도.
만약 가능하다면 언니도.
네, 계기를 만들어 봅시다. 우선은 열심히 해주세요.
무슨 일인지는 알았네. 정말 많은 일이 있었군. 그네한테도.
각하, 괜찮으신가요?
조금은 슬픈 일이지. 그네는 정말로 애지중지하게 키웠거든.
각하가 돌아가신 뒤로 나라가 많은 부분에서 망가졌습니다.
꼭 그렇게만 말할 수는 없지. 전두환이도 노태우도 나라를 발전시키지 않았나?
하지만 알고 계십니까? 사람들에게 각하는,
권위주의적 독재자 박정희? 이렇게 표현하는 것 같던데.
심지어 각하의 후광을 받았던 다른 두 대통령도
그래, 군부 독재의 주범으로 재판까지 받았던 모양이더군. 내란 수괴라고 말이야. 참 슬픈 일이야. 그래, 슬픈 일이지.
각하의 헌신을 대다수의 국민은 독재라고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인정받지 못하는 헌신은 지도자의 숙명이야. 나도 그네도 그 굴레에서는 벗어날 수 없었어. 이승만 대통령도
하지만 각하는 정말 독재자였습니까? 각하가 정말 독재자였다면 각하는 국민들에게서 모든 자유를 빼앗을 수 있었을 겁니다. 각하만 배불릴 수 있었을 겁니다.
다른 자들이 말하는 독재의 의미는 자네와 다른 것 같던데.
장기 집권과 간첩 수사, 고등학교 안보 실기대회.
그래, 그게 나를 독재자라고 이야기하는 이유지. 결국은 후대가 평가할 일이야. 이제 와서 내가 스스로 변호할 이유는 없지 않겠나?
각하는 이미 할 만큼 하셨다는
어쨌든 대한민국은 발전해서 애석한 일들이 많이 있었지만,
애석한 걸로 그만인가요? 각하도 알고 계실 겁니다. 각하가 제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각하의 업적을 부정하는 사람들이 누구인지, 그들이 바라는 게 무엇인지.
그래서 나한테 뭘 바라는 건가? 내 딸의 선의마저도 거부한 게 이 시대의 대답이 아닌가? 자네가 어떻게 생각하든 우리 부녀는 역사에서 독재자로 기록이 됐어. 그게 우리 가족의 헌신에 대한 평가라면
다들 속고 있는 겁니다. 각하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 나한테도 생각을 정리할 시간이 좀 필요해.
죄송합니다.
아니, 나도 그네 일로 마음이 좀 복잡한 것뿐이야. 그래, 가능하다면 한 번은 보고 싶군. 그네도 많이 늙었겠지.
박사님 무모한 건 제가 옛날부터 알았지만요.
그 박사 박사 거리는 거 이제 그만해줄래? 어차피 명예학위고.
그렇다고 직장 상사한테 막 말할 수는 없잖아요.
어차피 여기선 둘만 있잖아.
음, 그건 알겠는데요. 일단 물어나 봅시다. 왜 그런 거예요? 뭐가 그렇게 급했어요?
뭐가?
전내 다이브. 혼자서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다는 거 알잖아요. 대체 무슨 사정이 있었는지 짐작조차 못하겠네.
결과적으로 괜찮았잖아.
뭐가 괜찮아요? 뇌신경학적으로 지금 어떤 상태인지 교수님한테 한번 가보던가요.
음, 싫어.
또 어린애같이.
어쨌든 내 머리는 잘 돌아가는데 두통이 조금 있었던 거지. 아, 찌뿌둥해.
그거 그냥 찌뿌둥한 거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뭐 내일 내가 변사체로 뉴스에 나올까봐?
진지하게 그럴 가능성도 있죠.
<laughs> 진짜 뭐라는 거야.
저는 별로 안 웃긴데.
넌 진지할 때 제일 웃겨. 너만 안 웃는 거지. 하,
무슨 일이 있었던 건데요, 진짜?
우리 대학 다닐 때 기억해?
음, 기억하죠? 부전공 강의실에서 만났을 때.
마인드 업로딩이 실용화되기만 하면 우린 역사의 진실에 보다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거라고 했지.
네, 그랬죠.
그럼 역사의 진실이라는 건 애초에 뭐야?
역사의 진실이라는 건 승자가 일방적으로 정한 게 아닌...
그러니까 그 승자라는 게 누군데? 애초에 누가 우리한테 진실을 정해줬는데? 전쟁에서 이긴 사람이 승자일까? 아니면 선거에서 이긴 사람? 애초에 승자라는 건 개인일까 집단일까? 아니면 무언가 정신 같은 걸까?
그건...
난 묻고 싶은 거야. 만약 정신이야말로 승자라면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정신은 진실인지. 애초에 말이야. 이 정신이란 제정신일까? 우리들은, 밖에 있는 저 사람들은 제정신일까?
그 말은 만약 그 정신마저도 누군가 개인의 광기에 의해 창조된 거라고 하면...
그래, 그러면 그걸 믿고 있는 우리는 뭐냐고. 생각해봐. 고용자는 왠지 악독한 존재일 것이고, 피고용자는 왠지 고용자를 적으로 삼아야 할 것 같고, 지도자는 뭔가 거대한 음모를 숨기고 있을 것 같고, 국가 안보까지 모든 것을 오픈하는 지도자는 깨끗할 것 같고, 국가 안보에 대해 숨기고 있는 지도자와 아는 사이라면 무언가 거대한 음모를 공유할 것 같고, 결국 그 음모란 민중을 파괴하는 미신적인 음모일 것이고. 어쨌든 민주화를 위해서라면 그런 것들을 타도해야 하잖아?
김지혜, 그럼 너가... 아니, 사장님이 하고 싶었던 건
알고 있잖아, 너도. 집단이 정한 진실, 거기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처음 누가 정했는지 알 수도 없는 희생제물을 소스를 접한 우리는 손가락질 할 수밖에 없으니까.
맞아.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처럼 카메라가 판을 짜뒀어. 제물이 필요한 좀비들 앞에 게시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확인하고 싶었던 거야. 그 악은 누가 정한 악인지, 그 제물은 누가 정한 제물인지.
하지만 알고 있잖아요. 박정희 대통령에게는 공과가 있어요. 고속도로도 짓고 경제 발전도 시킨 한편 억압적이었던 측면도.
아, 그래서 안 된다는 거야.
안 된다니.
아니, 오해하지 마. 너한테 뭐라고 하는 게 아니야. 우린 다 그렇게 배웠잖아? 두통약 고마워. 이 시간까지 옆에 있어줘서 그것도 고맙고.
그럼 이점에서 묻고 싶군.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를 부활시킨 이유는 뭔가? 나한테 요구하고 싶은 거라도 있는 건가? 내가 살아있어야 하는 이유가 뭐지?
그건 각하께서 한강의 기적을 일으킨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적을 일으킨 책임이라?
각하는 분명 대한민국을 고속 성장시켰습니다. 지금 저희가 누리고 있는 기술력도 말하자면 각하가 초래한 결과겠죠. 하지만 고속 성장 속에서 각하가 억압했던 것이 터졌고 그 때문에 대한민국은 병들었습니다.
하하하! 그럼 말해보게. 내가 무엇을 억압했지?
각하께서 일으킨 오일육부터
좋아. 순서를 정한다면 거기서부터겠군. 내가 오월 십육일에 걸기했지.
학교 교실에서는 오일육을 군사정변이라고 부릅니다. 그 이유는 오일육이 삼권 분립을 해쳤으니까.
음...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는 알고 있나?
자세히는 모릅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가 있더라도 삼권 분립을 해친 것을 정당화할 수는.
천구백육십 년 삼월 십오일 자유당 이기붕이 일으킨 부정선거의 결과가 어땠는지는 아는가?
알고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하야.
그뿐만이 아니야. 삼 개월이 지난 유월 십오일에 의원내각제로 개헌됐지. 그리고 신파와 구파 사이 정치권력 쟁탈전이 시작돼서.
신파와 구파?
하하하. 이 사람아, 그것도 모르고 가치 판단부터 먼저 했나? 당시 우리나라 정치 지형에는 이승만 외에 대통령직을 수행할 만한 인재가 없었어. 그런데 자유당은 이기붕의 부정선거로 집권이 불가능하고 이승만이란 대체 불가능한 카리스마도 없어졌지.
그래서 집권이 확실해진 민주당 안에서 권력 다툼이 일어났다는 말인가요?
그렇지. 그래서 육일오 개헌으로 의원 내각제가 된 다음에도 세 번이나 내각 교체가 된 거야. 대통령으로 윤보선이 당선되고 국무총리는 장면이라는 사람이 됐지만 이들한테는 국가를 이끌 만한 계획이나 능력이 없어서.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하야한 이승만 대통령은 잠시 요양차 하와이로 여행을 가서, 그리고 언론은 이걸 망명으로 보도해.
그건, 그 의미는...
집단이 정한 진실. 거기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이승만 대통령은 부정선거에 대한 국민의 분노를 피해 하와이로 도망갔다. 이게 당시 언론의 주장이었던 거지.
그건 진실이었나요? 아니면...
진실은 달랐던 모양이더군. 오보였다는 것도 한참 뒤에 밝혀졌지.
그럼 기자들이 그런 식으로 판을 짜버리면 민중의 분노는 폭발할 게 뻔한데.
심지어 장면 내각은 권력 다툼을 하느라 부정선거 재판을 돌볼 여유도 없었고 시위대는 점점 비대해졌지. 윤보선 대통령에겐 이들을 진압할 명분이 없어서 본인이 대통령이 된 기반이 사월 십구일부터 시작된 시위였기 때문이지.
그러면 나라의 질서는...
시위대가 국회까지 진입해도 방치할 수밖에 없는 정권, 그런 게 대통령제 민주주의 본질인가?
그렇더라도 삼권 분립이라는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은...
시위대가 요구하는 모든 것을 분별 없이 들어주는 게 민주주의인가? 윤보선 대통령은 국회에 진입한 시위대의 요구를 들어줄 만한 계획도 능력도 없어서, 그러니 갈등을 해결할 수도 진압할 수도 없었던 거야.
그럼 거기서 오일육의 정당성이 생긴다고.
다른 선택지가 없었다는 의미라네. 우리가 보기에 대한민국은 망하기 일보 직전이었어.
맞아.
당시에는 육이오가 끝난 지 얼마 지나지도 않았고 어딘가에는 간첩도 있었을 테니까.
대통령제가 됐든 민주주의가 됐든 리더가 없어도 되는 건 아니야. 특히 우리나라는 건국된 지 겨우 십 년이 넘은 상태. 그럼 이번에는 이쪽에서 한번 물어보지. 자네라면 어떻게 했겠나? 같은 상황에서 민주주의를 위해서. 들어오겠나? 자네 동료도 할 말이 많은 것 같은데.
각하.